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6월 1일 금요일입니다. 6월달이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좋아서 나누는 큐티 나눔 시간이고요. 오늘은 신명기 16장 18절에서 17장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매일성경 본문에는 공의로운 하나님, 정의로운 사회이네요. 우리 로운이 이름이 자주 나오네요. 예. 오늘은 공의와 정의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내가 친히 지켜주겠다, 내가 이스라엘을 보호해주겠다, 내가 이스라엘의 보호자가 되겠다라고 하신 영역들이 있어요. 내가 이스라엘을 어떻게 돌보아 줄 것이냐. 첫째는 그들의 필요와 쓸 것을 채워주시겠다고 하나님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가야 할 땅 준비해 주시고, 또 그 땅에서 그들이 먹고 마시고 쓸 것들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시고 책임져 주시겠다고 하나님 말씀하셨죠. 또한 외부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강대국들과 또 이스라엘을 공격할 수 있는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하나님 어떻게 하시냐고 했냐면 대신 싸워 주겠다라고 말씀하셨죠. 대신 싸워 주시고, 그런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또 하나의 문제가 뭐냐면 외부의 적들을 하나님이 이렇게 싸워주실 수 있는데 내부 안에서 일어나는 문제들 있잖아요. 이스라엘 내부에서 권력을 가진 자, 힘을 가진 자, 또 좀 센 자, 이런 사람들이 약한 사람들을 뭐 억누르고 짓밟고 또 괴롭게 하는 이 상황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냐는 거죠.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보호해 주시겠냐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그 상황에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 상황에서 공정한 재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상황들을 회복시켜 주시겠다, 붙잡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공정하게 진행하지 않는 재판에 대해서는 하나님 미워하시고 또 용납하지 않으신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재판 같은 것, 그러니까 우리 상황에서 이렇게 어떤 판결을 내려야 되는 상황 앞에서 이 많은 것들이 작용을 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특별히 내가 판결을 내리는 두 상황 앞에서 나에게 어떠한 이익이 될 것인가라는 그 이해관계를 따지게 될 때가 참 많죠. 그래서 나에게 뭐 떨어질 게 있는지, 뭐 나에게 뭐 좀 더 좋아, 내가 이런 판단을 내리면 더 좋은 것이 뭐가 있을지, 우리가 이런 것들을 많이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은 나의 이해관계를 위한 판결이 아니라 정말 본질에 대해서 말할 수 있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내가 이 일을 하면은 나에게 이런 유익이 될 거야. 그래서 오늘 이 19절 말씀에 보면 당신들은 재판장에서 공정성을 잃어서 안 되고 사람의 얼굴을 보아주어서도 안 되며 재판관이 뇌물을 받아서도 안 됩니다. 뇌물은 지혜 있는 사람의 눈을 어둡게 하고 죄 없는 사람을 죄인으로 만듭니다. 당신들은 정의만을 추구하십시오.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뇌물을 받으면 또 내가 저 사람으로부터 어떤 혜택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서 내가 판단을 내리면 그 판단은 이미 굽어진 판단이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의 상황 가운데 정말 뭐 목에 칼이 들어와도 옳은 말만 하겠다, 그럼 너무 좋겠지만 그런 상황이 쉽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분별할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해야 되고, 우리가 하나님 본질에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라고 구해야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들의 삶이 그렇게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찾는 그런 오늘이 되시기를 여러분 말씀으로 권면드립니다. 6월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뭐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되어지는데 여러분 이 상황 가운데 또 기쁨으로 또 감사함으로 잘 보내기를 기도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